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주제 보시고 귀가 번쩍 뜨이셨죠? 단 음식을 먹어도 된다고? 네, 맞습니다. 포기하지 않아도 돼요. 여러분, 솔직히 말씀해보세요. 다이어트나 혈당 관리 시작하면 가장 힘든 게 뭔가요? 바로 단 음식에 대한 갈망이죠. 초콜릿, 케이크, 과일, 심지어 달콤한 커피 한 잔도 죄책감이 듭니다. 특히 오후 세 시쯤 되면 어떤가요? 머리는 멍하고 눈꺼풀은 무겁고 온 몸이 당 좀 줘 라고 외치는 것 같죠. 그때 초콜릿 하나 집어들면 순간은 행복한데 삼십 분 후엔 더 피곤해지고 또 단계 땡기는 악순환이 시작됩니다. 이게 바로 혈당 스파이크입니다. 혈당이 급격히 올랐다가 폭락하면서 몸이 롤러코스터를 타는 거예요. 이런 일이 반복되면 당뇨병은 물론 치매, 심혈관 질환까지 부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알려드릴 세 가지 황금 법칙만 지키시면 단 음식의 즐거움은 그대로 누리면서도 혈당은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최신 당뇨 연구로 검증된 방법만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황금 법칙입니다. 먹는 순서를 바꾸세요. 똑같은 음식을 먹어도 어떤 순서로 먹느냐에 따라 혈당 반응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이건 정말 놀라운 발견이에요. 상상해보세요. 여러분 위장을 하나의 방이라고 생각해볼까요? 이 방에 설탕물을 먼저 붓는다고 생각해보세요. 설탕이 벽을 타고 빠르게 흡수되겠죠? 그러면 혈당이 쭉 올라갑니다. 하지만 먼저 스펀지를 깔아놓으면 어떨까요? 설탕물이 스펀지에 스며들면서 천천히 흡수됩니다. 이 스펀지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식이섬유예요. 이천이십사 년 코넬 대학교 영양대사 연구소에서 획기적인 실험을 했습니다. 같은 양의 디저트를 먹되 한 그룹은 식사 마지막에, 다른 그룹은 채소를 먼저 먹고 십오 분 후에 디저트를 먹게 했어요. 결과가 어땠을까요? 채소를 먼저 먹은 그룹은 혈당 상승폭이 평균 칠십삼 퍼센트 낮았습니다. 칠십삼 퍼센트요. 거의 사분의 삼이나 차이가 난 거예요. 같은 음식인데 말이죠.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요? 식이섬유가 위장 벽에 보호막을 만들어주기 때문입니다. 이 보호막이 당의 흡수 속도를 늦춰주는 거예요. 마치 고속도로에 과속방지턱을 설치하는 것과 같습니다. 또 하나, 섬유질은 장에서 글루카곤 유사 펩타이드 원이라는 호르몬을 분비하게 만듭니다. 이 호르몬이 인슐린 분비를 돕고 포만감까지 주거든요. 그래서 단 음식을 조금만 먹어도 만족스러워집니다. 실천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단 음식이나 탄수화물을 먹기 최소 십 분 전에 채소를 먼저 드세요. 생채소 샐러드 한 접시면 충분합니다. 제가 추천하는 황금 조합은 이겁니다. 양상추 오이, 방울토마토 올리브오일 드레싱. 이걸 천천히 씹어 먹으면서 십 분을 보내세요. 그 후에 디저트를 드시면 됩니다. 케이크를 먹고 싶다고요? 문제 없어요. 케이크 먹기 십 분 전에 샐러드 한 접시만 드세요. 그러면 혈당은 안정적이고 케이크도 즐길 수 있습니다.
외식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파스타 주문하셨다면 나오기 전에 샐러드부터 드세요. 빵 바구니가 나왔다고요? 샐러드 먼저입니다. 두 번째 황금 법칙, 단 음식을 절대 혼자 먹지 마세요. 단 음식, 특히 단순당은 몸에 들어가면 번개처럼 빠르게 흡수됩니다. 사탕 하나 먹으면 오 분 안에 혈당이 치솟는 이유죠. 이게 바로 혈당 스파이크의 주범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지방이나 단백질을 함께 먹으면 완전히 달라집니다. 왜냐고요? 지방과 단백질은 소화 시간이 훨씬 오래 걸리거든요. 쉽게 비유해드릴게요. 단순당은 고속열차 같아요. 순식간에 혈액으로 달려갑니다. 반면 지방과 단백질은 완행열차예요. 천천히 여유롭게 움직이죠. 이 둘을 함께 태우면 어떻게 될까요? 고속열차가 완행열차를 기다리면서 속도가 느려집니다. 결과적으로 당이 천천히 흡수되는 거예요. 이천이십오 년 스탠포드 의대 대사 연구팀이 흥미로운 실험을 했습니다. 같은 양의 설탕을 먹되 한 그룹은 물과 함께, 다른 그룹은 아몬드 버터 한 스푼과 함께 먹게 했어요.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아몬드 버터를 함께 먹은 그룹은 혈당 상승 속도가 오십육 퍼센트 감소했고 포만감은 이 배 이상 오래 지속됐습니다. 게다가 삼십 분 후 피로감도 훨씬 적었어요. 지방과 단백질이 하는 또 다른 일이 있습니다. 바로 위 배출 속도를 늦추는 거예요. 위에서 음식이 천천히 소장으로 내려가면 당연히 흡수도 천천히 됩니다. 특히 건강한 지방, 즉 견과류, 아보카도, 올리브오일 같은 불포화 지방은 인슐린 민감도까지 개선시켜줍니다. 일석이조죠. 실천법 알려드릴게요. 단 음식을 먹을 땐 반드시 단백질이나 지방을 한 스푼 곁들이세요. 구체적인 조합을 알려드릴게요. 초콜릿 먹고 싶으세요? 아몬드 다섯 알과 함께 드세요. 과일 주스 마시고 싶으세요? 그릭 요거트 반 컵에 섞어 드세요. 케이크 한 조각, 치즈 한 장과 함께 드시면 됩니다. 커피에 시럽 넣으세요. 우유를 꼭 추가하세요. 두유도 좋습니다. 아이들 간식도 마찬가지예요. 쿠키 주실 때 우유 한 잔 함께 주세요. 사탕보다는 초콜릿이 땅콩 들어간 것으로 고르세요. 이렇게 하면 단 음식의 즐거움은 그대로 누리면서도 혈당은 완만한 언덕길처럼 천천히 올라갔다 내려옵니다. 피로감도 또 먹고 싶은 갈망도 사라지죠. 세 번째 황금 법칙, 먹고 나서 십 분만 움직이세요. 단 음식을 먹었다고 죄책감에 시달릴 필요 없습니다. 먹은 직후 단 십 분만 움직이면 혈당 스파이크를 확 줄일 수 있어요. 왜 식후 운동이 중요할까요? 음식을 먹으면 혈당이 올라가는데 이때 근육을 움직이면 근육이 혈액 속 당을 연료로 빨아들입니다. 마치 진공청소기처럼요. 특히 식후 십오 분에서 삼십 분 사이가 혈당이 가장 급격히 오르는 시간대입니다.
바로 이 골든타임에 움직여주면 당이 혈관에 쌓이지 않고 바로 소모되는 거죠. 이천이십사 년 뉴질랜드 오타고 대학 운동생리학과에서 당뇨 전단계 환자 백이십 명을 대상으로 실험했습니다. 한 그룹은 식후 그냥 앉아있고 다른 그룹은 식후 십 분간 가볍게 걷게 했어요. 결과는 명확했습니다. 걷기 그룹은 식후 혈당 피크가 평균 삼십오 퍼센트 낮았고 하루 평균 혈당도 안정적으로 유지됐습니다. 단 십 분 걷기로 말이죠. 더 놀라운 건 격렬한 운동이 아니어도 된다는 겁니다. 천천히 걷기, 집안일 하기, 설거지하기, 심지어 서서 스트레칭만 해도 효과가 있어요. 핵심은 중력을 이기는 것, 즉 근육을 사용하는 거예요. 앉아있거나 누워있으면 근육이 당을 안 쓰거든요. 하지만 서 있기만 해도 하체 근육들이 조용히 일을 시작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최신 내분비학 저널을 보면 식후 앉아있는 것보다 서 있는 것만으로도 혈당 상승이 이십 퍼센트 줄어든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그냥 서 있기만 해도요. 실천법은 정말 쉽습니다. 단 음식이나 식사 후 십 분 동안 다음 중 하나만 하세요. 천천히 동네 한 바퀴 걷기, 집안 청소하기, 설거지하기, 서서 전화 통화하기, 가벼운 스트레칭하기, 반려견 산책시키기. 사무실에서 간식 먹었다고요? 화장실 다녀오면서 계단으로 한 층 올라갔다 내려오세요. 집에서 디저트 먹었다고요? 설거지하면서 까치발 들기 열 번만 해보세요. 외식하고 나올 때는 주차장까지 천천히 걷기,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으로 한 층만 내려가기. 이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가장 중요한 건 절대 눕거나 소파에 앉지 마세요. 많은 분들이 배 부르면 눕고 싶어 하시는데 이게 최악입니다. 혈당이 급상승하는 지름길이거든요. 개인차가 있습니다. 필요시 전문의와 상의하세요. 자, 여러분. 혈당 스파이크 없이 단 음식 즐기는 법 세 가지 황금 법칙 정리하겠습니다. 첫째, 단 음식 먹기 십 분 전 채소를 먼저 드세요. 섬유질이 보호막을 만들어줍니다. 둘째, 단 음식을 절대 혼자 먹지 마세요. 견과류, 요거트, 치즈처럼 지방이나 단백질과 함께 드세요. 셋째, 먹고 나서 십 분만 움직이세요. 걷기, 서있기, 집안일 뭐든 좋습니다. 이 세 가지 법칙은 단순하지만 강력합니다. 여러분이 좋아하는 초콜릿, 케이크, 과일을 포기하지 않아도 돼요. 대신 똑똑하게 즐기는 방법을 배운 거죠. 오늘 당장 실천할 한 가지 제안합니다. 오늘 오후 세 시쯤 당이 떨어져서 간식이 생각나면 이렇게 해보세요. 먼저 방울토마토 다섯 개를 천천히 드시고 십 분 후에 다크 초콜릿 두 조각과 아몬드 세 알을 함께 드세요. 그리고 나서 사무실 복도를 천천히 한 바퀴 걸으세요. 이것만으로도 오후 피로감이 사라지고 저녁까지 활력이 유지될 겁니다. 약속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단 음식을 포기할 필요 없어요. 똑똑하게 즐기면 됩니다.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단맛 생활을 위해 계속 좋은 정보 전해드리겠습니다. 댓글로 함께 나눠요. 여러분이 가장 참기 힘든 단 음식은 무엇인가요? 초콜릿, 아이스크림, 케이크. 댓글로 알려주시면 그 음식을 혈당 걱정 없이 즐기는 팁을 답글로 드릴게요. 오늘도 달콤하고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